안녕하세요. 예송다육입니다. 오늘은 10월 17일. <laughs> 네, 엊그저께 15일을 14일이라 그랬어요. 정정합니다. 네, 오늘은 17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주말이 또 성큼 다가와 있는 아주 햇살 좋은 날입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저 아침에 물 좀 주다 보니까 지금 점심시간이 됐어요. 맞춰 마시고요. 예송과 함께 해주세요. 시집을 갔어요. 고모님께. 새로 온 아이가 또 터질 듯이 네 송이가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주 끝자락도 깔끔하니 너무 예쁩니다. 요 삼각목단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 지금 14cm 됩니다. 14cm 되는 삼각목단. 네, 16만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상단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고질라 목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질라 목단은 꽃이 이렇게 사랑스럽게 핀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몸이 네, 묘한 매력이 있어서 고질라 목단은 전부들 품고 싶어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꽃이 나올 것 같죠? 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오는 고질라 목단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요, 9.5cm. 이 아이 사이즈는요, 8.5. 또 이렇게 보면 또 사이즈가 틀리죠. 네, 8.5cm네요. 약간 작은 듯 하지만 금액은 같습니다. 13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은 네, 밑에 제가 파봤더니 지주대가 있더라고요. 이런 아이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질라 목단 얘네들 제가 키우고 있는 애들 일부러 하단을 파서 다 확인을 했어요. 얘네들 실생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화자 부분에서 지금 뭔가 꿈틀꿈틀 반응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목대를 좀 보세요. 목대 상당히 굉장히 두껍죠. 그래서 목단이라고도 합니다. 이 아이의 사이즈는요, 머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6.5cm인데 거의 목대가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네, 작년에도 이 아이가 76,000원에 나갔었습니다. 고질라 목단 실생이고요. 네, 이 아이는 7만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더 키웠으면 86,000원 해야 하는데 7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아이들 다 고질라 목단 요 앞전에 꽃을 살짝 물고 있는 애 서로 쟁탈전이 <laughs> 벌려져 가지고 이렇게 또 새로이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들은 예, 사이즈는 조금 작은 듯 하지만 목대 위에 좀 보세요. 딱 벌리고 있는 요 목대만 해도 4.5cm 되는데 정수리는 그닥 크지는 않아요. 그건 또 중요하지 않고요. 4.5cm, 네, 이렇게 됩니다. 요런 아이들 네, 38,000원 드렸었죠. 꽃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 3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질라 목단이고요.
그리고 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화목단입니다. 돌기 화목단이라 예, 요런 자락자락에 돌기가 네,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좀 환엽스럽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실생이랍니다. 또 이렇게 뾰족뾰족하니 약간 남성스럽게 이렇게 또 나오는 아이가 있는데 사이즈 중요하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11.11cm 네, 나옵니다. 이 아이도 11cm 나오네요. 이 아이 작년부터 있던 저희 집 아이 돌기화목단 17만원 이렇게 했었답니다. 그런데 조금 가격이 좀 주춤하니까 저도 시세대로 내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진은 아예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이런 돌기 화목단이 있고요. 지금 새로 요새 목단들이 굉장히 인기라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분과 흙 상태도 보고 뿌리 상태도 봐야 하기 때문에 제가 다 파봤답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뿌리고요. 네, 이런 아이 실생입니다. 이렇게 비너스 몸매를 갖고 있죠. 이런 아이 너무 예쁘죠. 끝자락마다 이렇게 구슬을 물고 있는 아주 기특한 통통한 아주 예쁜 그런 녀석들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 하단은 네, 보실 것이 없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고르신 애가 있으면 제가 따로 아주 좋은 흙에 식재를 해서 화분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작은 듯 하네요. 10.5cm 되고요. 이 아이는 좀 사이즈 좋아요. 13cm 됩니다. 이렇게 모양을 보고 내려왔기 때문에 네, 조금 오차가 있긴 하네요. 커 보이던데 13cm 됩니다. 이 아이는 확실한 돌기 화목단 맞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여신 몸매 꿀벅지 네, 너무 멋집니다. 이런 아이는 쉽게 웃자라지도 않고 얘네들의 특징은 또 무너지지도 않고 반짝하고 꽃도 너무 다 고급스러운 꽃을 보여주는 그런 녀석들이죠. 아, 가만히 있거라 선보이자. 얘는 이렇게 로제트가 또 이렇게 다른 애 같지 않게 이렇게 예쁘게 생겨서 얘는 좀 흙이 좀 말랐더라고요. 물을 못 얻어 먹었나 봐요. 얘도 13cm. 요런 아이들 모두 12만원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진 아이들입니다. 네, 이 아이는 화목단, 네, 좀 작은 사이즈. 큰 아이 좀 부담스럽다. 작은 애부터 키우고 싶다. 일부러 파봤어요. 작년에 제게 있는 아이들, 네, 3만원씩 했던 아이들이랍니다. 목대 이렇게 좋아요. 네, 요런 아이 있습니다. 지금 7.5cm 되네요. 얘는 볼까요? 얘는 8cm가량 나오고요. 요런 화목단, 네, 더 키웠지만 25,000원에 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키우다 보면은 환엽스럽게 자라기도 하고요. 돌기도 물고 나오기 때문에 또 다른 매력을 볼 것입니다. 이 아이가 있고 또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끝자락에 이렇게 구슬을 물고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큰 사이즈. 얘는 9.5cm 이런 화목단 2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포포 로아데스 이 아이가 이렇게 끊임없이 예쁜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꽃이 한번 펴서 끝나나 하면은 이렇게 지금 또 시작을 해요. 네, 이렇게 여기도 시작을 하고 있죠. 이렇게 예쁜 짓을 계속 계속 예, 보여주는 녀석이랍니다. 이 아이는 약간 회색빛, 또 여기 약간 자주빛 이런 body를 색감을 갖고 있는 몸, 예, body를 갖고 있고요. 꽃은 이렇게 실생이라 얘네들이 꽃 색깔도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얘가 좀 찐 핑크죠? 얘는 연핑크. 네, 이런 아이 지금 로포포 로아디스가 3만원씩 했다가 28,000원 했다가 딴 분들도 네, 28,000원 뭐 3만원 하는데 저는 내려드렸어. 그 다시 올릴 수는 없더라고요. 변덕 부리는 것 같아서 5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 26,000원에 드릴게요. 로포포 로아데스. 네, 꽃이 피고 진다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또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네, 로포포 로아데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녀석은 네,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소개를 안 시켜 드리니까 없는 줄 아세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를 모처럼 만에 또 소개를 시키려고 제가 봤어요. 좀 둘러봤더니 이 녀석이 이렇게 아가를, 여기 아가 품고 있죠. 또 돌려봤더니 요 밑에 하단에도 보이시나요? 여기도 아가를, 네, 군데군데 아가를 품어내고 있는 그런, 네, 품고 있는 그런 녀석이 언제 아가를 낳는지 소문 없이 아가를 낳습니다. 다른 녀석은 네, 지금 반응을 아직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 마그니맘마 사이즈 좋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더러 좀 착하게 나오더라고요. 8.5cm, 이 아이는 8cm, 이 아이도 8cm. 마그니맘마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니맘마 더 키워놓고 애기까지 네, 순산하고 있습니다. 마그니맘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월세계입니다. 월세계가 꽃대를 물고 있는 녀석은 지금 고은님께 시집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또 새로 왔는데요. 이런 녀석이 있습니다. 월세계 사이즈를 좀 볼게요. 3cm가 조금 안 되네요. 아쉽게 안 되네요. 이런 월세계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렇게 대빵 큰 아이, 뒤에까지도 자구도 이렇게 마구 내주고 있는 이런 멋진 녀석, 예쁜 녀석. 지금 여기가 뒷면인데 애기가 이렇게 많이 순산을 하고 있어서 많이 컸어요. 네, 아주 쑥쑥 요새 탄력받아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13.8, 한 14cm 조금 모자라는데 요 앞뒤로 봐서는 또 사이즈가 꽤 되죠. 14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월세계 네, 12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월세계 철화도 이렇게 있어요.
철화 너무 멋지죠? 요런 녀석이 저는 조금 착하게 와서 그래도 비싼 거 아닌가 했는데 지금 20만원씩 해요. 25만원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10cm 조금 안 되고요. 9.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앞뒤로는 9.5cm. 이런 월색의 철화 굉장히 튼실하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오글오글하니 아주 더 빡빡하니 이렇게 자라고 있는 철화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9cm, 9.5cm가 조금 더 부족하네요. 이런 아이들 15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 똥땡이 하나만 지금 5.5cm 되죠. 밑에 발가락처럼 이렇게 아우 엄지발가락, 네, 새끼발가락까지 여기도 하나 있네요. 이런 월색의 철화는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정교환입니다. 정교환. 작년만 해도 48,000원 했었죠. 네, 그런데 지금도 이 아이는 네, 4만원 조금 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2cm가 조금 넘어요. 요런 아이. 바디가 예쁘고 이렇게 작은데도 작년에 꽃을 몇 번 보여줬던 아이랍니다. 요 아이가 정교한, 네, 요 아이는 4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아이 남아 있고요. 네, 작년부터 있던 아이랍니다. 이제부터는 꽃을 보여줄 그럴 시기인데요. 요 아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2cm 정도 됐었죠. 요 아이는 지금 얼굴 하나에 3cm, 굉장히 튼실하니, 아우, 자구도 너무 예쁜데다가 수형이 너무 예뻐서, 네, 여러분이 안 데리고 가시면 저라도 즐거움 해보자 <laughs> 데리고 왔답니다. 요 정교화는 지금 20도예요. 정확히 제가 세어봤거든요. 14cm, 14cm, 네, 20도 되는 정교환 너무 멋있죠. 이 아이가 한두 당 2만원씩만 하는데도 40만원인데요. 아, 조금 그렇죠. 네, 이 아이보다 6두 뭐 요 정도가 지금 15, 6만원 정도 해요. 20두면은 네, 상당하죠. 네, 요런 아이 38만원까지 드려볼게요. 둘도 없는 아이예요. 얘보다 좀 작은 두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완벽하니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는 만나기 힘듭니다. 네, 요런 아이, 요렇게 생긴 정교한 38만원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아데니아 페리에리, 아데니아 페리에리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네, 개구리 발바닥같이 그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중간에는 또 이렇게 다른 문양이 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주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네, 몸통이 지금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키는 보실게요. 지금 30 한 2cm 정도 됩니다. 아데니아 페리에리 요런 아이가 있고요. 요 또 새로 왔답니다. 이 아이는 목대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튼실하게, 네, 아주 똥똥하게 생겼죠. 네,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30cm 되네요. 이 아이도 아데니아 페리에리 같은 아이예요. 이렇게 이파리가 더 큼딱큼딱하니 아주 싱그럽습니다. 이 아이는 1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좀 작은 사이즈, 네, 키우는 맛에 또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정수리에 잎은 이렇게 굉장히 풍성한데 아무래도 연식이 있으니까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지금 이렇게 생긴 이 아이는 키가 보시면 늘씬한 직사각분에도 괜찮고, 이런 아이는 가로로 생긴 직사각분에 좀 여백이 있이 여기다가 돌을 하나 심어 놓고 가로로 생긴 여백 있게 돌을 이런 식으로 하나 해놓으면 너무 멋질 것 같은 그런 녀석의 수형입니다. 이 아이는 55,000원, 저 큰 아이는 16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이렇게 아주 귀염귀염하니 이렇게, 네, 단풍이 들기도 하나 보죠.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자구도 여기 내주고 여기 사이사이 내주는 아주 귀염둥이랍니다. 타이니 스파인이라는 아이인데요. 가로로 5cm, 키로는 6cm 이런 아이가 있고, 또 이런 아이가 볼까요? 네, 얘는 옆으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타이니 스파인 28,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네, 미라빌리스입니다. 미라빌리스. 이 아이가 뒤는 이렇게 색깔이 분홍분홍하게 이파리가 그렇고요. 단풍이 들듯이 그렇답니다. 갈색톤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아주 싱그럽게 푸릇푸릇하게 나오기도 한답니다. 이 아이는 또 구근이 한매력하죠. 여기 보시면은 구근 사이즈가 지금 8cm 정도 되고요. 얘는 다리를 좀 벌린 그런, 네, 요런 아이. 키는 보시면 22cm, 네, 그 정도 됩니다. 미라빌리스 요 아이가 있고요. 또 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키울수록 아주 한매력하죠. 30cm 되네요. 이파리가. 이 아이는 그렇게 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걸어갈 것 같죠. 금방. 구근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되고요. 키는 25cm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렇게 이파리가 살짝 접어지기도 한답니다. 미라빌리스 지금 4만원 하던 아이 3만원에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미라빌리스였습니다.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보여드릴 이 아이는 실버디카인데요. 실버디카가 지금 현재로는 이렇게 나무색이죠. 많이 묵은 야생을 봤는데요. 걔는 세수대야만 해요. 그래갖고 납작해가지고 얘가 뭐야, 식물이야 뭐야 이럴 정도인데 정말 매력 있더라고요. 그 실버디카를 보고 지금도 눈이 아른아른한데 정말 멋있더라고요. 이 아이가 지금 9cm 정도? 네, 9cm 정확히 나옵니다. 요런 아이, 네, 이렇게 생겼답니다. 매력있죠? 이렇게 이파리는 너무 길게 자라서 잘라줬는데 좀 잘라줘가면서 짧게 잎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가 실버디카 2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지금 실버디카예요. 이 아이도. 그런데 이 아이는 동그랗죠? 4cm. 이 아이는 3.5cm. 이 두 아이는 만원씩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실버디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네, 암보 bombensis, 암보 bombensis. 이 아이 이파리는 이런 식으로 마사이 화살촉, 네, 그런 느낌의 이런 입장을 갖고 있고요. 한 매력하죠. 그런가 하면 몸은 이렇게 눈 내리듯이 만져보면 좀 오돌도돌해요. 꽃은 물론 피워주죠. 이런 녀석이 있답니다. 암보 bombensis 18cm 되네요. 양쪽에 팔 벌린 상태는 25cm. 이런 암보 bombensis 이런 아이 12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마소니아인데요. 네, 이렇게 구근이 숨어 있다가 요쯤에는 이렇게 짠 하고 서프라이즈를 하는 녀석이죠. 이 아이는 저도 실수를 할 때가 있는데 이 이파리가 없어지고 꽃도 없어지고 나면 구근밖에 안 남아요. 그 버리지 마시고요. 그냥 그대로 여기다 마소니아 이름표를 넣어야지 안 잊어버리겠다. 아우, 얘는 왜 흙만 있지 하고 오로록 쏟다 보면 이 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작년에 그렇게 시집을 못 가는 아이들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지금 이 아이 안에 자락자락 안에 지금 꽃대를 다 물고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요 마소니아는 이렇게 구근이 없어도 형태로 나오기는 하는데 구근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아이 만원에 드리도록, 작년에도 만원, 재작년에도 만원. 그래도 1년 동안 제게서 이렇게 또 딱 숨어 있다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하고 있는 이런 녀석이랍니다. 마소니아는 네, 꽃이 뭐라 그럴까요? 그 불꽃놀이 팡 터질 때 그것처럼 팡 터지게 그렇게 올라오고, 꽃이 피면은 얘는 향기가 굉장히 그윽하니 좋은 아이랍니다. 마소니아를 네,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렇게 가로로는 11cm 정도 되는데 이런 아이들은 더 크면서 꽃까지 보여주는 게 확실합니다. 마소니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선인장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가 네오입니다. 이렇게 뺑 둘러서 자구를 너무 예쁘게 치고 있죠. 네오가 이렇게 네, 21cm 정도 됩니다. 요 레오는 5만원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네, 지금 내경이 21cm인데요. 그렇게 그득히 있는 요런 녀석. 요 자락자락마다 꽃을 피워주면 너무 예쁘고 네오는 꽃이 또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잠시 쉬는 기간인 것 같고요. 아, 봄 끝부터 가을 거의까지 꽃을 계속 계속 보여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이죠. 요런 네오 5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단자광 여왕. 근데 맨손으로 예, 분갈이 해야 그럴 정도로 네, 가시 네, 이렇게 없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밍크 모자 같죠? 네, 스카프 화분에 이렇게 둘러서 식재했습니다. 그래서 몇 아이도 시식하고요. 이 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를 좀 볼게요. 이 아이는 16cm. 이 아이는 16cm 맞나? 이렇게 큰가? 15cm 되네요. 15cm. 이 아이는 14cm. 이 아이는 13.5cm. 일부러 작은 아이를 이 화분에 맞게 심느라고 이렇게 심었답니다. 이 화분까지는 네, 10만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이즈가 전체 키가 26cm 됩니다. 단자강 여왕. 이 아이는 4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박선인장이 노란 꽃에 정수리가 찐 주황색, 이중색을 내는 꽃을 보여주는 아이죠. 근데 이 아이는 수박 금종자입니다. 딱 금세력 보이시죠? 그런데 얘가 여기 살짝 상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자구들이 여기저기서 마구 내주기 때문에 거기까지 아가가 이렇게 솟아나면은 너무 예쁘겠죠? 수형도 예쁜데 그것이 하나 딱 금입니다. 요 수박금은 지금 45,000원 그 정도 했던 아이인데요. 지금 22cm 되고 키는요, 키우시는 데는 뭐 건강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 다른 아이한테 이렇게 스쳐가지고 상처를 좀 가시 긴 아이한테 스쳐서 상처가 생겼다고 합니다. 지금 18cm 정도 되네요. 요 수박금 4만원 하던 아이 네, 28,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런가 하면 수박금 요 아이는 네, 수형이 <laughs> 너무 멋지죠? 사이즈는 좀 전에 아이보다는 좀 큽니다. 22cm 되고요. 키는 20cm 정도 됩니다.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고 수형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제가 4만원씩에 나갔던 아이예요. 네, 요 아이는 33,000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수박금이고요. 그냥 수박, 금이 아닌 수박은 또 이렇게 다복하니 앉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볼게요. 16cm.
16cm, 키도 16, 가로도 16. 요런 수박 선인장은요, 18,000, 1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까지 가면 이 금액이 될 수가 없겠죠. 수박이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정수리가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고요. 이렇게 꽃도 굉장히 예뻐요. 근데 어떤 색이었더라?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얘는 지금 10.5cm 내네요. 키가. 네, 그 정도 돼요. 얘도 10.5cm. 키가 고만고만한데 요 아이는 아마 철화로 엮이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는데, 그런 레닝하우시라는 아이예요. 근데 요 자체대로도 되게 매력있죠. 레닝하우시 16,000원 했던 아이 13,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아마빌리스, 미라빌리스 아까 소개시켜줬죠? 굵은데. 근데 얘는 아마빌리스입니다. 아마빌리스. 요 아이는 이렇게 분재처럼 키우시는데, 이 아이가 꽃이 한번 시작을 하면 굉장히 오래 가요. 네, 키워보신 분은 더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지금 꽃대들이 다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작년에 요 정도 사이즈 25,000원 했었어요. 그런데 보시면 지금 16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15cm, 16cm, 네, 16cm 다 됩니다. 그런데 한 몸이고요. 요런 아이, 아프리카 식물 치고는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요런 아이 요럴 때 아마 하나에 키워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꽃 오래 보여주죠. 가격 착하지요. 목대도 한 목대이죠. 네, 덩치도 결코 네, 작지는 않습니다. 많이 무거워진 아이죠. 요런 아마빌리스 9,000원에 네, 소개시켜 드립니다. 분재처럼 나지막하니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요, 이렇게 꽃을 너무 환상적으로 피워주는 아이랍니다. 꽃을 보면은 문양이 보이시나요? 잔잔하니 이렇게 꽃은 제법 큽니다. 이 아이가 바로 Swedish ivy라는 아이인데 아프리카 식물이고 아프리카 아이비인가 봐요. 이렇게 꽃이 그냥 무심코 밖에 장마하고 뭐고 다 내박쳐놨는데 너무 예뻐서 이렇게 식전이 며칠 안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왕성하니 세력이 막 쭉쭉 뻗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가 이렇게 예쁘죠. 행인거리에 걸으셔도 너무 멋있을 것 같은 그런 녀석이랍니다. 사이즈는요, 제가 좀 말아서 이렇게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뽑아서 보내는 게 안전하면 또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30하고 한 50cm? 네, 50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하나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네, 이렇게 풍성하니 잘 자라고 있고요. 이런 사이사이에도 지금 자구를 엄청 내주고 있는 녀석, 기특한 녀석이랍니다. 이 아이가 바로 네, 스웨디 아이비, 아프리카 아이비랍니다. 이 아이 2만원씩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풍성하니 예뻐요. 아주 꽃 좀 보세요. 예쁘답니다. 아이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별의 눈물이에요. 별의 눈물이 아주 하얀 꽃이 피면 굉장히 오래 가는 거 아시죠? 저도 그렇게까지 오래 갈지 몰랐어요. 저기 멀리 계신 분이 작년에 데려다가 식재해 놨는데 꽃이 너무 오랫동안 가니까 예쁘다고 칭찬을 여러 번 하셨어요. 그 아이가 이 바로 별의 눈물입니다. 가로로 22cm고요. 이렇게 행잉거리 위로 걸어놔도 얘는 네, 쭉쭉 늘어지면서 그렇게 키우셔도 되고요. 아, 화분 좀 착한 화분 있죠. 납작하니 그런 애들 사이에다 돌 하나 딱 고이고 쭉쭉 늘어지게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지게 키우셔도 한 매력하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 사이즈들이 좋고 굉장히 풍성하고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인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네, 대가 다 한 몸이랍니다. 이런 별의 눈물 18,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2만원 해야 하는데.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햇살이 너무 좋아서 또 기분도 좋아서 여행도 가고 싶은 그런 <laughs> 날이기도 합니다. 365일 이렇게 얘네들과 함께 있다 보니까 물론 기분 너무 좋아요. 그런데도 한 번씩 일탈하고 싶은 그런 날도 있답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여름 내내 찌다가 너무 좋아서 그런 생각도 잠깐 해보지만 그것도 계획에 불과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이 쭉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월요일날 뵐게요.